빨리 가시죠. 받아왔어? 보자. 아, 그러네. 삼 분 만에 입성했네.
좋다. 근데 그 패스트 트랙이 확실히.
어, 그니까.
이거를 일단 체크인 카운터에 가서 그 임산부임을 확인한 다음에 어, 비행 컨디션 같은 건 괜찮은지를 물어보고 몇 주인지를 물어봐요.
음,
그다음 그거를 확인하면은 이거를 주는데 그 여기 일 번 보안 검색대로 가면은 한 오 분, 오 분도 안 걸린 것 같아.
음,
그치?
맞아.
그쵸?
아, 오 분?
통과하는데 한 오 분밖에 안 걸려가지고 엄청 금방 들어왔습니다.
음, 음, 금방이었어, 아주. 어.
그러면.
근데 이십사 개월 영아도 되네? 이십사 개월 애기도 되네?
어, 애기들, 애기들. 어, 애기, 아까 우리 뒤에 애기 있는 약간 부부였어.
아, 그래?
어.
알겠습니다.
네. 진짜 빨리 타는데? 비행기 이렇게 빨리 타는 거 처음이야.
그래서 우리 한 시간 전에
귤이 있어. 어, 가, 진짜, 진짠데?
귤이다, 귤. 진짜야?
어. 어, 문 닫았다.
아! 아! 진짜!
아닌데? 일요일 아니잖아, 오늘. 오늘 일요일이다. 날씨 좋네.
날씨 너무 좋아.
어, 약간 설렁탕 느낌이 난다, 냄새가.
그렇게. 냄새가 좋은데? 어, 주인분이 안 계신? 네?
이걸 고르는 건가 봐.
응.
뭐로 갖고 와? 네. 아, 디자인을 할 경우는 요거, 이 큐알코드로
어. 어, 해서.
티셔츠가 이렇게 있잖아.
어.
그러면 나는 일단 여기 크게 이거를, 이 글자를 이런, 이런 식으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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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야?
이거 아니지.
뭐야?
이거 요렇게잖아.
아, 잠깐만. 가족 사진, 가족 얼굴을 그리는 거야. 이 얼굴 이렇게 세 개를 그려.
<laughs> 어.
너, 너랑 나랑 여기 홈런이.
어. 어.
그 다음에 여기 홈.
어. 근데 잘 그려야 되는데. 근데 귀엽게, 어휴, 그니까. <laughs> 누가 누군지 알겠어. 어, 괜찮다. 어, 괜찮다.
네.
괜찮다. <laughs> 완성, 완성.
조금만 더 줄게. 어머.
오, 머리 잘렸다.
형님 머리, 아, 야, 잠깐만. 어, 머리 찔렸다. 아, 이거 중요하단 말이야, 이 머리가.
그치, 머리 중요하지. 아, 여기 너무 너무 한적하다.
<gasps> 너무 평화롭다.
이거 알지? 강한 자들만 살아남았던 그 시대.
응. 짱구 그런 것 같아. 오! 거기서 뛰어내리면 인정.
어? 그지?
애기 때는 막 그런 데서 뛰어내렸는데.
<laughs>
평화로워.
그러게. 여기 어, 알려줬어.
비밀번호 알아? 아.
셀프 체크인. 라라라라따.
아, 여기가 그거 역시.
아, 우와!
아, 여기서 샤워하는 거야?
대박이다.
좋네. 맞아, 여기 스타일러 있다, 오빠. 오! 오, 여기 그 도로 쪽에 보이네.
야, 어떻게 고깃집이 어, 사람 많아.
조금만 먹어.
고마워.
고기도 덜 익혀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앞뒤로 이렇게 익힌 고기는 여기 올려놓고 드실게요.
아, 살짝 익히네요.
네, 핏기만 사라지면 바로 드셔도 되세요.
아. 어, 뭐야? 어? 어, 깜짝이야. 시원손으로 안 되긴 한데, 아, 뭐, 알아서, 알아서 해볼게. 어, 고기가 있네, 이렇게.
음, 맛있어 보여.
여기도. 양이 엄청 많다. 이거 한, 한 삼, 사 인분은 되는 것 같아.
맞아. 돈가스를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그니까.
돈까스집이 왜 이렇게 이쁘냐.
아, 저기, 나, 저기, 저기 귤도 있다.
어, 어, 이거 그러네. 아, 어쩐지
응, 그거 먹어보자. 아, 얘 너무 귀엽다. 이런 조그만 나무에서도 귤이 나오는구나. 아니, 여기 후식으로 약간 귤도 나오, 나오던데?
뭐, 뭐가 나와?
귤, 후식으로.
후식으로 귤 나온다.
어.
<laughs> 여기는 귤이 그냥 디폴트.
여기서 키운 거 나오나 봐.
여기는 돈가스가 만 사천 원. 코스로. view가 아주 좋네. 첫 번째 전복죽.
잘 섞어보세요.
네.
나 전복죽 진짜 좋아함.
제가 또 이제 술을 하면 맛있기 때문에. 아, 뜨거워.
<laughs> 뜨겁다고 하셨는데. 냄새 너무 좋다.
음, 아, 고소하다.
고소해?
음, 고소해요.
맛있겠다.
음.
아, 맛있다.
맛있어?
음. 너무 바삭바삭해.
진짜?
너무 더럽게 먹은 것 같아.
근데 빵 냄새가 엄청 많이 나.
음, 맞아.
음.
매운 소스랑 먹어봐야지. 음, 매운 소스도 맵다. 한 접시 다 먹고.
완판. 어? 양배추도, 아, 양배추도 너무 맛있고, 여기 매운 소스가 있는데 이 매운 소스도 너무 맛있고, 뭐야, 샐러드 소스도 너무 맛있고.
음, 양배추 맛있어. 소스. 음. 리필. 좋다.
응.
멋있어.
산방산에 왔습니다. 이곳이 어디죠?
원앤온리 카페야.
One and only, 하나뿐이란 뜻이죠.
<laughs> 그러니까 러쉬가 있더라, 아까 간판에.
어, 그래, 러쉬 있네.
러쉬 매장이 있네? 어, 제주도 에디션 이런 거 파나? 어, 러쉬 냄새 난다.
그러니까.
야, 야, 우리 밖에 앉을까?
그러게, 근데 미세먼지가 얼마나 심한지 좀 봐야겠네.
아, 맞다. 나쁨이었어. 좀 마시지 뭐.
아니야, 나쁨 아닌데?
어, 아까 나쁨이었는데. 아침에는. 잘못 왔나?
그런 거 같지 않아?
여기 주차장이라는데?
이미 뒤에 분들이 우리를 따라와. 반, 반드시 입고 해야 돼.
맞겠지?
아, 반, 입구다, 입구.
맞네. 아니, 안에 앉아도 좋고 밖에 앉아도 좋고 다 좋아.
<laughs>
<laughs> 아, 저긴 러쉬구나.
어, 러쉬는
여, 이거 세, 샘플 써볼 수 있는 거, 손 씻는 거.
그건 에이는. 음.
사그리아 파밀리아 아니야?
사그라다 파밀리아.
사그, 사그, <laughs>
싸그리 그냥.
사그리아, 사그리다 파밀리아?
그래?
오랜만에 맡으니까. 아, 여기 발도 해볼 수 있는, 여름에는.
아, 그러네. 발멍 준비 중이네.
어. <laughs> 대박, 너무 좋다, 발목.
발멍 해. 우리, 우리 같이 사진 한번 찍자.
아, 그래. 이쯤에서 이렇게 여기를 보고, 이렇게.
아, 저 도로가 되게 외국 같아.
어, 멋있어, 저 도로. 오, 딱 이 그림만 보면 약간 지금 하와이. 혹시 여기 하와이? 맛있다.
<laughs> 좀 자세하게 맛 표현을 좀 해줘.
여기 밑에 딸기잼이 이렇게 있거든?
아, 그러네. 응.
딸기잼이랑 여기 안에 막 오트밀 이런 것도 있고 약간 산딸기 같은 거.
응. 어.
뭐지, 베리인가?
있어?
그게?
라즈베리?
아, 맞아, 라즈베리.
아,
그것도 있어. 근데 저기 러쉬가 있어서 너무 뭔가 재밌어.
음. 재밌었어?
근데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러쉬 왜 이렇게 비싸냐, 그러게?
옛날에 그 이거 맛있어 보이지? 그 웨하스 같은 건데 땅 우도 땅콩이 들어갔대.
음. 다 맛있어 보여, 사실.
이거 사갈까?
그건 진짜 맛있어요. 저희 직원들도 사 먹는 제품이에요.
이거요?
<laughs> 웬만하면 저희는 다 맛보고 해서 안 사가는데 너무 맛있어서
네.
음,
주기별로 사가는 애예요.
많이 샀다.
할인해서 사만 오백 원 결제해 드릴게요.
네. 바르나스.
카톡 카톡 그거 다시.
바카롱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